お楽しみください。
어, 오늘 첫 경기 뛰어봤는데 첫 경기부터 중요한 자리 라인업 들어가서 뛸 수 있었던 거에 좀 영광이었던 것 같고, 그래도 첫 경기여서 그런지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다음 경기에는 더 잘할 수 있도록 내일 쉬면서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. 당연히 해야 될 걸 한 건 맞지만 민성이 형께서 하나 잘 건져주신 것도 있고 그래도 실수 안 하고 잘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민성이 형, 제가 너무 형편없이 꽂아버렸는데 진짜 너무 잘 잡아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코치님께서 제가 치면 안 되는 공에 스윙하고 마지막에 삼진 먹을 때 좀 자신 없는 스윙 어쨌든 그런 모습을 보여, 보여가지고 코치님께서 그런 거 의미 없으니까 네가 속았더라도 끝까지 자신 있게 돌리라고, 그게 더 좋은 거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다음 경기부터는 안 속는 게 우선이겠지만 만약에 또 속더라도 끝까지 제 스윙해서 공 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좀 긴장해가지고 플레이하면서 응원해주시는 함성 잘 못 들었는데 끝나고 위즈티비에서 그 경기 찍 해주신 거 봤는데 함성 소-, 그러니까 응원 소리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에 긴장돼서 볼넷 졌는데 그래도 강민이가 거기서 더블 플레이 잘 해줘갖고 마지막 타자에서는 이제 긴장 안 하고 잘 승부했던 것 같습니다.
감자 입자했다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해볼까요?
어, 너 때문에 어, 무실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고마워.
근데 결과로는 일 이닝 무실점했고 그리고 마지막 타자에서는 이제 삼진도 잡고 그냥 구속도 잘 나온 것 같아갖고 어 그래도 오늘은 좀 어 약간 실망했지만 다음 경기에서는 뭔가 좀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인 안 보여갖고 그 초구에 그 슬라이더 사인이 있는데 제가 직구를 던져갖고 그 민석이 형이 어, 사인 안 보이냐 그래서 사인 안 보인다 해갖고 그때 사인 수정을 좀 했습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 긴장한 것 같다 하면서 다음에 다음 경기 때는 뭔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하면서 얘기해 주셔갖고 뭔가 다음 경기 때는 진짜로 어, 긴장 안 하고 자신감 있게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에서는 어, 이번 경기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프로가 된 게 실감 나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게 새로웠어요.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. 오히려 지명타자라서 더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. 수비 부담이 이제 없어가지고 그게 훨씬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에 피처 땅볼 친 거, 피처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안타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네, 제일 마지막이라서 그게 제일 기억 남는 것 같아요. 더 부족한 부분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엔 더 좋은 모습으로 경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처음에 시작하기 전에는 좀 긴장됐었는데 이 들어가서 시합 같이 뛰니까 더 재밌었고 응원 소리 들으면서 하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제부터 내 경기니까 계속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면서 쓰레기 계속 주웠는데 그 힘이 발휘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네, 계속 쓰레기 찾, 찾아다니겠습니다. 그냥 자신 있게 하자고 계속 생각하고 몸이 반응해서 좋은 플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준혁이 형이 슈퍼맨이라고 했나? 다 칭찬해 주셔가지고 감사했습니다.
지훈이가 그냥 계속 고맙다고 해줘가지고 아까 더그아웃에서 한번 고맙다고 하고 방금 밥 먹을 때도 고맙다고 해줬습니다. 오 점 하겠습니다. 안타를 못 쳐가지고 다음 경기 안타 쳐가지고 오 점 채우겠습니다. 어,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